자, 사십육 쪽 맨 아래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가 지난 시간에 배울 때 원의 넓이 일 부분이라고 했지. 자, 반지름이 R이에요. 그쵸? 그리고 중심각이 X고 호의 길이가 L이라고 할게요. 자, 호의 길이는 뭐냐면 호의 길이는 쌤 얘기했지. 뭐라고 그랬어? 원주, 지름 곱하기 파이지. 그쵸? 근데 이 곱하기 R이 지름이잖아요. 그리고 왜냐면 R이 반지름이니까 R의 두 배잖아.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 이게 바로 뭐냐면 호의 길이를 나타내는 방법이잖니. 맞죠? 그러면은 L은 쌤 볼게요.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이야. 맞아요? 자, 삼백육십의 중심각만 남으려면 좌변 우변에 이 파이 R분의 일, 이 파이 R분의 일을 한번 곱해볼게. 자, 얘는 약분이 돼서 없어졌지. 그러면 뭐냐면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은 이 파이 R분의 L, 이걸 알 수가 있지. 그쵸? 자, 부채꼴의 넓이는 사실은 원의 넓이의 비례 배분이라고 했잖아. 한글로 쓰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이지. 그러면은 반지름은 R, R이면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이잖아요. 자, 앞에서 선생님이 삼백육십의 중심각이 이 파이 R분의 L이라고 했지. 그러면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이 파이 R분의 L 이렇게 하잖아요. 파이 파이 약분이 됐네. R이 제곱이니까 R이 두 개고 R이 하나니까 R 하나 남았죠. 이분의 이, 이분의 알엘이잖아요. 얘를 구분하면 이분의 일 개수와 문자로 구분하면 이렇게 되겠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아, 호의 길이를 알 때 굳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을 하지 않더라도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을 하면 이 부채꼴에 뭐가 된다? 넓이가 되는구나. 이분의 일 알엘. 이게 어디서 나왔다고요? 바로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이 파이 R분의 L에서 나온 공식이에요. 알겠죠? 자, 호의 길이를 할 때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아니라 이분의 일 알엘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하면 넓이가 나오더라. 기억합시다. 자, 그러면 그 아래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밑에 오 번에요. 반지름이 십이에요. 그림 한번 그려볼게. 반지름이 십이에요. 그리고 호의 길이가요, 삼 파이래요. 자, 중심각은 몰라요. 그쵸? 그러면 이분의 일 R, 그 다음에 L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약분하니까 얼마가 되겠니? 그렇죠. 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게 바로 부채꼴의 넓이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네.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반지름은 네, 구고 그 다음에 호의 길이가 사 파이예요. 이분의 일 알 엘이잖아요. 사 파이 맞죠? 그치? 약분하, 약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 얼마요? 십팔 파이 제곱 센티미터. 됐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페이지 사십칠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칠 쪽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 둘레의 길이가 십사 파이인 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죠. 자, 둘레라고 하는 것은 원주예요. 우리 원주는 어떻게 구하니? 지름 곱하기 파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름이 얼마란 말이냐면 지름이 바로 십사란 말이에요. 그리고 반지름은 지름의 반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칠이 되는 거죠. 자, 원의 넓이는 어떻게 돼? 파이 알 제곱, 즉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잖아. 육 학년 때 했었죠. 칠 곱하기 칠 곱하기 파이라서 답은 사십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 자, 우리 육 학년 때는 삼 점 일사 또는 삼 점 일 또는 삼을 곱했는데 이제는 원주율이 끝없이 나오는 무한소수기 때문에 파이로 숫자 대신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육 학년 때보다 어때요? 쉬워진 거죠. 그 다음 이 번 들어갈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자, 둘레의 길이는 번호를 좀 다를게요. 일단 얘가 일 번이에요. 자, 원주의 반인 얘를 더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 더하고 얘 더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얘는 지름이 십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십 파이, 지름 곱하기 파이죠. 요거의 반이잖아. 반원이니까. 그리고 또 지름이 육인 이 원주의 반이니까 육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얘도 지름이 사잖아요. 사 파이 곱하기 원주의 반이니까 이분의 일을 하는 거죠. 오 파이. 맞죠? 그리고 얘는 삼 파이. 그리고 얘는 이 파이네요. 그래서 얼마요? 십 파이 센티미터가 색칠한 부분의 둘레가 되겠네. 넓이는 어떻게 할까? 넓이는 이 반원에서 여기 반원, 여기 반원 빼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는 지름이 십이니까 반지름 얼마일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빼기 해야 되겠지. 얘는 반지름이 얼마야? 삼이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빼기. 얘는 반지름이 이잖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에요. 자, 얘는 통분 안 하고 약분 안 하고 그대로 쓸게요. 이분의 구 파이 빼기 이분의 사 파이죠. 그러면은 이분의 이십오에서 구 더하기 사니까 십삼을 빼볼게요. 그랬더니 십이 파이잖아요. 그쵸? 약분하면 얼마가 되겠니? 육 파이 제곱 센티미터.
됐습니까? 네, 삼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 길이와 넓이를 각각 구하세요. 사실은 평면 도형에서는 둘레가 좀 귀찮아요. 넓이보다. 알겠죠? 자, 둘레는 번호를 다룰게요. 둘레는 우리 L이라고 할게요. 자, 얘가 일 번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호의 길이를 이 번이라고 하고요. 양쪽에 있는 얘를 삼, 삼 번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호의 길이는 번호를 다룰게요. 일 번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인데 얘가 반지름이 얼마냐면 팔이잖아. 그럼 지름이 어떻게 될까요? 십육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맞죠? 자, 약분하겠습니다. 삼 돼서 삼분의 십육 파이예요. 자, 이 번은요. 얘가 이렇게 됐을 때 반지름이 사니까 지름이 팔 곱하기 파이, 지름 곱하기 파이죠. 삼백육십의 중심각 하면 일, 삼이 돼서 삼분의 팔 파이예요. 삼 번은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을 더하는 거지. 사가 두 개 있잖아. 사, 이, 팔이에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색칠한 부분에 둘레잖아. 그럼 둘레면 어떻게 될까요? 일, 이, 삼을 다 더해야 되겠지. 그래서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을 더하면요. 삼분의 십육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팔 파이 더하기 팔이 되지. 자, 요거 두 개는 계산하면 삼분의 이십사 파이 더하기 팔이에요. 삼, 팔이 이십사니까 팔 파이 더하기 팔 치고요. 그리고 센티미터. 얘가 바로 둘레예요. 자, 넓이는 어떻게 될까? 넓이는 쉬워요. 큰 부채꼴에서 안에 있는 조그만 부채꼴을 빼주면 바로 뭐예요? 요 부분의 넓이가 나오는 거지. 맞죠? 그러면은 얘는 반지름이 팔이잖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 빼기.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의 중심각이네요. 약분하면 삼이 돼서 삼분의 팔, 팔에 육십사 파이 빼기 삼분의 약분하면 삼이죠? 십육 파이네. 그래서 삼분의 육십사에서 십육을 빼요. 그러면은 팔 되고 오 되면 오, 사십팔 파이죠. 약분되네. 그래서 얼마가 될까요? 십육 파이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호의 길이는 여기다 쓰면 알겠지만 팔 파이 플러스 팔 센티미터고요. 넓이는 얼마가 된다? 십육 파이 제곱센티미터. 됐죠? 됐습니까? 자, 그 옆에 번호도 들어가도록 할게요. 옆에 번호 들어갈게요. 옆에도 자, 둘레예요. 둘레는 번호를 달아야 돼요. 일단은 얘가 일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 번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십 센티미터를 삼 번이라고 할게요. 호의 길이 일 번입니다. 자, 전체 원으로 봤을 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니까 지름 왜냐, 반지름이 십이니까요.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에 구십이에요. 약분하면 사가 돼가지고 얼마냐면 오 파이예요. 이 번은요. 원주의 반이잖아. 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역시 얼마예요? 오 파이예요. 삼 번은 어떻게 되냐면요. 요 길이잖아요. 요거지. 그래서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을 할게. 오 파이 오 파이니까 어떻게 되니? 십 파이 더하기 십 괄호치고 센티미터. 됐죠? 자, 넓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넓이는 어떻게 될까? 요 넓이, 부채꼴의 넓이에서 요 반원을 빼면 되지 않을까? 그쵸? 자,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에 구십 빼기 반원은 반지름이 오잖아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그쵸? 약분할게요. 사 대 오. 얘가 백이잖아요. 백하고 이십오 곱하면 백 되니까 이십오 파이 빼기 이분의 이십오 파이네요. 이분의, 자, 얘가 일분의 이십오잖아. 이분의 오십 파이 빼기 이분의 이십오 파이죠. 자, 이분의 얼마 될까요? 이십오 파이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이분의 이십오 파이 제곱센티미터. 혹 자리가 좀 비좁아. 그러면은 포스트잇 있으면은 포스트잇 발라서 해주시면 되고, 다른 종이에다 풀어서 여기다 붙여주셔도 괜찮아요. 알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사각형 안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 길이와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둘레 길이는 선생님 생각에 얘랑 얘랑 이 길이랑 사실 이 길이가 똑같잖아요. 얘를 하나 구해서 곱하기 두 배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요거 더하고 요거 더하면 되니까요. 그럼 얘를 이렇게 크게 보시면, 큰 원으로 보시면 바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죠. 반지름이 육이니까 지름은 어떻게 될까? 십이 파이 맞죠? 곱하기 삼백육십에 구십인데 얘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요. 그죠? 약분하면 사 됐고 약분하면 삼 돼서 삼 파이 두 배니까 육 파이 센티미터가 정답이에요. 자, 넓이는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넓이는 지금 얘가 요렇게 돼 있죠. 그쵸? 여기에서 얘가 지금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잖아요. 그쵸? 얘도 육 센티미터인데 중요한 거는 지금 얘가 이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자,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자, 보세요. 이 부채꼴에서요. 요 직각삼각형을 빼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요 여기 반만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의 반 넓이가 나와요. 근데 얘랑 얘랑 똑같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두 배 해주면 요거 이렇게 넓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겠죠.
맞죠? 자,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돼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빼기 삼각형의 넓이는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잖아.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니까 이분의 일 맞죠? 요거에 몇 배 준다고요? 그렇죠. 두 배 해줄 거예요. 자, 곱하기 생략해서 앞에다가 할게요. 그러면 요 입술 모양 한쪽인데 두 개이기 때문에 요 넓이가 나온다고요. 이 되고요. 삼십육 파이 빼기 삼 되면 십팔이죠. 자, 이렇게 써도 되고 얘를 이렇게 분배해요. 삼십육 곱하기 이면 육, 이십이, 칠십이 파이 빼기 삼십육 가로치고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얘가 넓이, 그리고 얘가 뭐요? 둘레. 기억하세요. 똑같은 유형이 계속 나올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네 개 기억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호의 길이가, 호의 길이가 육 파이고 넓이가 이십일 파이 때 부채꼴의 반지름을 구하라면 이분의 일 알엘이 부채꼴의 넓이잖아요. 이분의 일 알, 호의 길이가 얼마라고요? 육 파이. 얘가 이십일 파이라고요. 자, 약분하면 삼 되잖아요. 삼 파이 알이 이십일 파이죠. 양변에 삼 파이, 삼 파이로 나눠요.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요? 칠. 그래서 삼 번. 됐죠? 내려갑시다. 육 번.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고 넓이가 십팔 파이 때 호의 길이는, 자, 넓이가 이분의 일 알엘이잖아요. 이분의 일 반지름이 십이죠. 호의 길이 모르겠네요. 그랬더니 넓이가 십팔 파이예요. 약분하면 육에서 육 알이 십팔 파이죠. 양변에 육으로 나눠. 알은 어떻게 될까? 육, 삼, 십팔 아니에요? 그래서 삼 파이. 이해됐죠? 네.